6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세 번째 음악 시간이네요. 오늘은 교과서를 들어가 볼 건데요. 3단원 즐겁게 신나게의 첫 번째 악곡인 도움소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영상의 사용, 출처, 저작권 내용 안내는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네, 오늘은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이해하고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려서 동부민요의 가락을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활동으로는 동부민요인 도움소라는 악곡의 특징을 알아보고 함께 노래를 불러볼 것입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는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려서 동부민요의 가락을 새롭게 만들어 볼 건데요. 민요의 가락을 새롭게 만든다니 새로운 활동이죠? 네, 두 번째 활동에서 오늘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에서는 우리 첫 번째 주제인 여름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을 표현하는 음악, 여름과 관련된 음악으로 신청곡을 받을 건데요. 우리 1학기 때 했던 것과 같이 재밌는 사연과 함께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 활동은 이제 도움소 노래를 부르는 그런 활동이에요. 동부민요인 도움소 악곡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고 노래를 불러볼 텐데요. 먼저 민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소 도움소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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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도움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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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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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곁에 사람 보기 좋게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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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도움소 소리도 그만하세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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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와 도움소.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이 곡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가사가 뭔가요? 네, 이 곡의 제목인 도움소이죠. 도움소란 모심기를 마치고 논 밖으로 나오면서 부르던 소리입니다. 모심기를 하면서 모에게 잘 자라달라는 당부도 하고 일을 마치고 다른 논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돕자고 하는 독려가 담겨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도움소, 도움소 이렇게 가사가 나오는데 돕자라는 느낌으로 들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노래를 한번 들어봤으니까 도움소 민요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여기 이제 화면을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44쪽을 보셔도 되는데 도움소 이제 악보가 있죠. 악보에서 찾을 수 있는 정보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선생님의 질문이 이렇게 리스트로 쭉 늘어났어요. 1번부터 5번까지 같이 보면서 답을 찾아볼게요. 첫 번째, 도움소는 어디 민요인가요? 찾으셨나요? 네, 도움소는 여기 나와 있듯이 동부민요입니다. 동부민요는 경상도, 함경도, 평안도 일부 지역을 뜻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어떤 장단을 사용했나요? 네, 이것도 악보에 바로 나와 있죠. 중중모리 장단이고요. 중중모리 장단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덩덕, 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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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이런 장단도 있고 또 다는형 옆에 맺는 형이라고 볼게요. 덩덕, 쿵덕, 쿵쿵덕, 쿵쿵. 네, 두 가지 종류의 중중모리 장단이 나와 있어요. 여기서 다는형이라는 거는 뭔가 열린 느낌으로 끝나는 그런 장단을 뜻하고요. 맺는 형이라는 거는 닫힌 느낌, 그러니까 끝나는 느낌으로 끝나는 그런 장단을 뜻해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마디에는 장단이 뭔가 계속 이어지는 듯한 느낌, 즉 다는형으로 이제 끝나는 거고요. 두 번째 도, 음, 소 이 부분에서는 이제 뭔가 하나의 프레이즈가 마무리되는 느낌으로 장단 또한 끝나는 느낌, 맺는 형으로 이제 끝나는 겁니다. 중중모리 장단을 이 악곡에서 나오는 중중모리 장단 들어보기 위해서 이 악곡을 잠시 한번 들어볼게요. 다는형, 맺는 형 이게 반복돼요. 들어보세요.
네, 잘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장구 장단도 똑같은 장단이지만 항상 똑같진 않고요. 장구를 치는 사람에 따라서 장단이 약간씩 변형되기도 하고 응용되기도 하는데요. 특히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을 용어는 이 다는 형, 맺는 형이라는 용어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단에도 이렇게 다는 형과 맺는 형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박자표의 의미, 여러분이 박자표 보세요. 이거 익숙한가요? 네, 익숙하지는 않은 박자표예요. 그러나 국악곡에는 이런 박자표가 주로 많이 등장한답니다. 이 박자표의 의미가 뭔지 혹시 해석할 수 있나요? 옛날에 해석하는 법 가르쳐 드렸는데. 네, 여기 밑에 이제 분모 위치에 있는 이 음표가 기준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 위에 있는 숫자가 이 아래에 있는 기준이 되는 음표가 몇 개인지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답은 점 4분음표가 4개로 이루어진 박자예요. 자, 그럼 그렇게 되어 있는지 볼까요? 이 밑에 장단표를 보면서 보면 쉬워요. 자, 요거 하나가 한 박이라고 했죠. 요거 하나가 한 박인데 우리 이제 국악곡에서는 특히 그래요. 점 4분음표가 4개인데 이 한 칸을 한 박으로 치고 그러나 8분음표가 또 한 박이거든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생각하지 말고 이 한 정간을 한 칸이 그냥 한 박이라고 생각할게요. 자, 한 박짜리가 3개 있어요. 한 박이 8분음표라고 했으니까 얘가 3개면 바로 점사분음표거든요. 즉, 이 점사분음표가 3개. 여기 점사분음표 이렇게 하나, 나머지는 점선이죠. 또 이거 하나, 또 여기 하나, 또 하나. 즉, 점사분음표가 4개 있죠. 그래서 점사분음표가 4개인 박자. 그리고 이거를 그냥 숫자로 나타내자면 8분음표가 기준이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8분음표가 총 12개인 그런 박자죠. 그래서 8분의 12박자랑도 똑같이 볼 수 있어요. 네, 이거는 다음에 국악곡이 또 나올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이 이해가 안 가더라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질문 볼게요. 매기고 받는 형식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역시 여기 책에 매기는 소리와 받는 소리, 매기는 소리, 받는 소리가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 이거 1학기 때 배웠는데. 네. 한 사람이 독창으로 먼저 매겨요. 선창자라고 하죠. 그리고 이 매기는 사람은 주로 무리의 리더 또는 노래를 제일 잘하는 사람일 확률이 높죠. 독창으로 매깁니다. 나머지 사람들이 후렴구처럼 똑같이 이제 받는 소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기는 소리는 매번 바뀌어요. 즉흥적으로 바뀌지만 받는 소리는 후렴의 음악처럼 항상 일정합니다.
이 음악도 보면은 받는 소리는 도움소, 도움소, 에, 에루와 도움소 똑같은 멜로디, 똑같은 가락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민요에서 음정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이 음은 몇 가지로 한정이 되어 있어요. 총 몇 개의 음이 나오는지, 어떤 종류의 음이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실까요? 네, 이게 바로 오늘 메나리토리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찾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음은요, 딱 5개밖에 안 나와요. 바로 미솔라도레. 지금 한번 눈으로 쭉 확인해 보실래요? 시나 파 없어요. 네, 미솔라도레 딱 5개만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의 핵심인 메나리토리, 동부민요의 특징인 메나리토리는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메나리토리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우리 도움소 민요를 한번 불러보고 넘어갈 텐데요. 실제처럼 매기고 받으면서 노래를 부른다고 생각하고 먼저 쉬운 받는 소리부터 불러볼게요.
도움소 도움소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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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도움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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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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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곁에 사람 보기 좋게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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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도움소 소리도 그만하세 에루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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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와 도움소.
네, 시작! 네, 이번에는 선장자가 되어서 내가 이 무리의 리더다 또는 내가 이 무리에서 노래를 제일 잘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좀 어렵겠지만 매기는 소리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도움소 도움소 에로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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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와 도움소 도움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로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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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와 도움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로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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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와 도움소 곁에 사람 보기 좋게 에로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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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와 도움소 도움소 소리도 그만하세 에로와 도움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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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와 도움소.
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활동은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알아볼 거고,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려서 주어진 가락을 새롭게 만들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우리 가락 창작은 굉장히 좀 어려운 영역 중 하나인데, 그 중에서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또 되게 멋있게 만들어지는 것이 국악의 가락 창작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활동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먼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교과서 45쪽 한번 볼게요. 메나리토리에 대한 특징이 교과서 45쪽에 나와 있어요. 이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나리토리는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에서 전래되는 동부민요의 음악적 특징입니다. 주로 미솔 라도레로 구성되어 있고 이게 약간 단조, 서양음악에서는 단조의 느낌이랑 비슷하거든요, 음계가. 그래서 조금 슬프고 구슬픈 느낌을 주는 그런 민요가 많아요. 그리고 이 메나리토리의 그 진행의 특징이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라솔미. 이렇게 라솔미라는 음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게 뭐 라에서 미로 하행할 때 솔을 거쳐 진행하는 특징입니다. 이 말 좀 어렵잖아요. 그냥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라솔미가 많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도움소 악보에 라솔미 찾아보면 진짜 많거든요. 이렇게 여기 악보에서처럼 그래서 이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리려면 미솔라도레를 사용하고 이 라솔미를 많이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메나리토리의 특징만 잘 살린다면 우리도 동부민요의 가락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면 한번 바로 만들라고 하면 여러분이 조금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려서 민요 가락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봤거든요. 이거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먼저 볼게요. 네, 여러분 이제 45쪽의 4번을 한번 볼게요. 이 조건에 맞게 받는 소리 부분의 가락을 바꿔보라고 이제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동부 민요의 가락을 새롭게 만드는 거죠. 좀 어렵게 생겼는데? 라는 느낌이 딱 들지만 사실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이 조건만 지키면 되거든요. 솔라도레 이 5개의 음만 사용을 해가지고 만들면 되고요. 메나리토리의 가락 진행을 참고하라고 했죠. 이 가락 진행의 특징은 올라갈 때는 이 순으로 많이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이렇게 하는데 특히 이 중에서도 라솔미로 하행을 많이 한다고 했죠. 이 라솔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참고해가지고 우리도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이 먼저 만들어서 좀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주고 이제 여러분이 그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이 도움소, 도움소, 에, 에루아, 도움소 우리가 바꿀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어떤 가락의 진행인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런 의미였어요. 그래가지고 도움소, 라솔미, 도움소, 에루아, 도움소 이런 가락이었는데 이걸 이제 바꿔볼 건데 여기 밑에 라솔미는 살아있죠. 우리는 그래서 가사도 좀 재밌게 바꿔볼게요. 선생님은 이 소가 남아있으니까 라임을 살려가지고 그냥 가사를 재밌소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들어보세요. 재밌소, 재밌소, 아 정말로 재밌소. 재밌는 거에 비해 가락은 약간 우울하지만 뭔가 민요의 느낌이 살죠. 단순히 사용한 음이 별로 없어요. 선생님이 사용한 음은 도레, 라, 라도레 이거 세 가지 음밖에 없네요. 이것도 한번 반주에 맞춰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꽤나 민요 같죠? 그래서 여러분도 쉽게 이렇게 동부민요스러운 그런 멜로디 라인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미솔라도레만 사용할 것, 그 다음에 라솔미의 어떤 가락 진행이 이제 메나리토리의 특징이니까 그걸 살릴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시기 조금 쉽게 몇 가지 예시를 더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은 라도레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엔 그냥 다른 음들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라솔 이것만 사용해 봤어요. 또 뭐 이런 것도 있겠죠? 네, 뭐 이런 거. 다양한 이제 미솔라도레만 골라서 사용하면 굉장히 동부민요스러운 그런 민요의 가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상세한 과제 안내는 다음 페이지에서 할 테니까 여러분이 이제 교과서 4번의 45쪽 선생님과 함께 한번 더 만들어 보고 과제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잘 보셨죠? 이 영상처럼 여러분도 이제 나만의 민요 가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 교과서에 보면 악보를 이제 채우게 되어 있어요. 이 조건도 친절하게 이제 안내를 해줬죠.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미솔라도레 오음 사용하기, 그 다음에 여기 빈 곳에 가락 채우기 뭐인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 박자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 도움소 부분을 도움소 이게 아니라 도 <laughs> 뭐 이렇게 길게 노래를 바꾸고 싶다. 안 돼요. 여러분 이 주어진 박자에 해당하게 노래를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음표의 길이를 신경 쓰면서 그려주어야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4분음표 2박이고 8분음표 1박이잖아요. 이 박자에서는. 그래서 총 이제 3박짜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이제 여러분이 그려야 되는 음표의 길이도 합쳐서 3박이라는 거죠. 음표 하나만 넣고 싶다. 그러면 나는 뭐 도로 하겠다. 그러면 뭐 도, 라솔, 미, 도, 라솔, 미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뭐 아니면은 라, 솔, 라, 솔, 미, 뭐 도, 라, 솔, 미, 라, 솔, 라, 솔, 미 뭐 이렇게 가도 되고, 어쨌든 합쳐서 세 박이 나와야 된다. 자, 이거 신경 쓰면서 그려주어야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 여러분도 재미있게 가사까지 바꿔주시면 아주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 악보를 이제 먼저 그려보는 게 좋으니까 잠시 수업 영상을 일시정지 하시고 천천히 이 악보를 채워보면서 여러분의 음악을 만들어 본 후에 다시 다 만들면 재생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정지해 주세요.
네, 다 만드셨나요? 이제 다음으로 바로 넘어갈 건데, 네, 다 만드셨으면 이제 과제 안내할게요. 여러분의 과제는 이 메나리토리의 특징을 살려서 나만의 동부민요 가락을 만들어 보는 거였어요. 지금부터 여러분 이학습터에 링크된 패들렛 주소로 들어가서 과제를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필수 과제랑 심화 과제가 안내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필수 과제는 이 교과서에 한 거를 그냥 찍어서 올리는 게 필수 과제이고요. 심화 과제는 이제 아까 선생님이 한 것처럼 뭐 피아노로 멜로디만 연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리코더로 불어본다든지 정말 좋게는 노래를 불러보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녹음 파일을 이제 패들렛에 올려주는 게 심화 과제인데요. 여러분 심화 과제까지 해서 올리시면 음악 수행평가 표현 영역에 가산점을 드리겠습니다. 심화과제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패들렛 주소는 이학습터에 링크되어 있으니까 거기로 바로 들어와 주세요. 자, 그러면 세 번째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활동도 이제 패들렛에 하시면 되는 건데요. 여름을 표현한 노래, 여름과 관련된 노래 즐겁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해보셔서 이제 익숙하겠지만 여름을 표현한 노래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뭐 장르별로도 정말 많이 있고요. 그래서 네, 이번에도 정말 재밌는 감상곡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알고 있는 여름을 표현한 노래 혹은 여름과 관련된 노래를 패들렛 주소에 들어가서 장르별로 나눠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받은 노래는 음악 감상 시간에 뽑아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들렛 화면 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반 이름 잘 적어주시고요. 사연 잘 적어주시면 뽑힐 확률이 높아지고, 네, 장르별로 다양하게 분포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보고 끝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배웠던 도움소 어디 민요였나요? 네, 동부민요였어요. 어떤 장단 사용했죠? 중중모리 장단이라는 걸 사용했어요. 다는 형과 맺는 형까지 배워보았었는데요. 매기고 받는 형식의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한 사람이 독창으로 매기면 나머지 사람들이 받는 형식으로 매기는 소리는 혼자 부르고 매번 즉흥적으로 바뀌지만 받는 소리는 일정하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메나리토리, 오늘의 핵심이었죠. 이 메나리토리의 특징 이야기해 볼까요? 네, 먼저 메나리토리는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에서 전래되는 동부민요의 음악적 특징이었습니다. 구성음은 총 5가지로 미솔, 라도레인데 여기서 특이점은 라솔미 라면서 하행하면서 진행하는 가락의 특징이 있다는 거. 라솔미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음악책 46에서 47쪽에 나오는 주요 삼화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